우와!
아, 뭔가 이렇게 붕 나가는 거야.
와, 개. 와, 시원해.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속도를 통과하는 경로입니다.
아, 차 뽑았네.
야, 7개월 만에 보다니. 차 뽑은 지.
오, 어른이네, 어른이야.
저 차 가고 가자.
걸어가자고?
저 차 가고 가자.
갈 때 정했어?
아니?
찾아볼까?
가면 카페 많지 않나? 아무 데나 들어가면 될 거야.
그니까 엄청 많지. 안 가봤다며.
어? 너 더워?
아니, 아니.
난 에어컨 틀었어.
에어컨 틀었다고?
너 추우면은 나만 세게. 추워?
상관없어.
상관없어?
같이 따로 쓸 수도 있냐? 어떻게 따로 써?
Drive only가 있어.
오, 신기하다.
네, 전기차의 기능을 소개해줄게.
그래. 아, 신기하다. 야, 전기차 기능 타려면 차라리 차 더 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뭐가?
차.
아니야, 다 몇 분 안에 끝낼 수 있어.
아, 진짜?
이게 지금 에코 모드야. 잘 이 승차감을 잘 기억해놔.
뭐가 달라?
좀 더 페달이 민감하게 반응해.
100m 우회전입니다.
좀 북 나가는 게 있고.
뭐가? 스포츠가?
어. 그러니까 에코 모드도 막 북 나가기는 해, 전기차라서. 근데 조금 더 민감하게 반응한다 해야 되나?
뭐야, 이거 스포츠야? 우와!
아, 뭔가 이렇게 붕 나가는 거야.
아.
해볼 만한 구간이 없네, 여기가.
와, 소름 돋아.
이거 말고 자율주행도 보여줘야 돼.
뭐 이렇게 갑자기 가는 게 되려면은 이제 스포츠카여야 돼.
와, 진짜네?
봐봐, 이제 보여줄게, 이거 봐.
와, 소름 돋는다.
자율주행하고 있는 거야.
어.
지금 아, 그거는 내가 이렇게 눌러야지.
그냥 떼면 바로 자율주행 돼? 아, 누르는 거지?
하겠다고 이제 속도를 설정을 하면은 내가 이 차간 거리도 그거 설정을 할 수가 있어. 지금 이 정도 딱 설정해놨어, 내가. 이거 바꿀 수 있고, 이걸로 바로. 그러면 얘가 멈췄다 섰다 stop and go도 돼. 멈췄다 섰다 해야 되는 막히는 구간 있잖아. 경기도부터. 거기서부터 무조건 자율주행 걸고. 대신 졸면 안 되지. 앞에 전방주심 해야 돼. 사고 나면 내 책임이야.
응, 응.
차가 갑자기 끼어들거나 이러는 것까지는 애가 안 보고 있거든. 차가. 이제 이렇게 커브길 봐봐봐.
야, 차선 이동하고
아, 잠깐만.
약 500m
있잖아.
미안, 미안, 미안.
앞 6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아니, 원래 아까 차선이 확실한 데서만 써야 돼. 좀 나가냐, 얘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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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야. 지금 차선이 계속 끊겨서 그래. 이 구간 한번 봐봐, 그러면. 여기 영어를 봐봐봐.
왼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이제 얘가 알아서 움직여주는 거야, 이렇게. 보여?
음,
보통은 고속도로에서 많이 써. 도심에서는 선이 끊겨 있을 수도 있고, 서울에서는 이제 차 막히는 구간에서, 어.
음, 음. 지금 얘가 멈추는 거야?
내가 원래 멈추는 것보다는 조금 급 멈추는 느낌은 있어. 아쉽지만. 이렇게 멈췄다가 가면 또 가.
뭐야. 아, 신기하다.
한번 쭉 달려볼까, 그냥?
어, 해줘.
아, 근데 차가 왜 이렇게 오냐?
오, 씨. 와, 야, 재밌어, 진짜.
60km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런 fun driving 요소가 있어. 재밌지.
응. 야, 이 소리는 뭐야?
이게 그거야.
일부러 내준다는 소리?
어, 엔진 가상음. 이 소리는 일부러 내주는 소리야.
왜? 아, 일부러 운전하는 느낌 내주려고?
밖에, 아니, 아니, 아니. 밖에 들으라고, 밖에 사람들.
아, 진짜?
어, 왜냐면은 지금은 외부 소음 때문에 별 필요 없는데 막 저녁에 골목길이나 지하주차장 이런데 진짜 그 소리마저 안 나면 아무 소리도 안 나. 그래서 위험하니까 사람들이 인지를 시킬 수 있도록
음. 그러면 소리를 끄고 갈 수도 있어?
소리를 끄고 갈 순 없어.
아, 자동으로 소리가 그냥 나겠나?
30이 넘어가면 안 나. 30이 넘어가면은 뭐 사람들이 보고 이럴 필요가 없으니까.
아, 아, 나 저번에 진짜로 친구랑 길거리 걷고 있었는데 뒤에 차가 오는데 진짜 차 소리가 하나도 안 나는 거야.
어.
진짜 무서웠어. 그래서 차에 치일 뻔했어.
그 하이브리드 아니면은 전기차일걸? 너 운전해?
응.
그럼 보통 여기서 브레이크 밟고 있거나 밟은 상태에서 중립 두거나 하잖아. 여기 회생제동이라는 게 있어. 이거를 3초 딱 당겨주면은 나는 발 떼고도 있을 수 있는 거야.
아, 진짜? 아예 파킹 모드로 바뀌어?
파킹 모드랑은 좀 달라. 그냥 여기서 멈춰 있을 뿐이야. 왜 그러냐면 회생제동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있고 플러스 플러스가 있어. 1, 2, 3단계가 있다. 0, 1, 2, 3. 이게 회생제동은 이따가 보여줄 건데 이게 회생제동 3초를 누르면 회생제동 끝까지 올려서 멈추는 거야. 브레이크 페달도 있긴 있는데 one pedal drive가 가능한 거야.
신기하네.
그냥 악셀 하나만으로 난 운전해. 그래서.
브레이크 안 밟아?
어, 밟을 때도 있지. 뭐 우회전 할 때라던가 이런 방지턱 나오는데 빼고는.
어떻게 브레이크를 안 밟지?
그것도 한번 봐봐. 너가 어떻게 <laughs> 안 밟는지. 그래서 이게 전기차의 좀 재미 요소라 해야 되나? 근데 그 제동이 걸리는 원리는 브레이크 패드를 잡는 게 아니고 그 모터가 돌잖아.
응,
근데 악셀을 떼고 있으면 배터리랑 전력이 끊겨 있잖아.
응,
그런 상태에서 모터가 돌면 발전기가 된단 말이야.
응,
반대로. 그럼, 그러면은 얘가 운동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바꾸는 거잖아?
응,
그러면 운동 에너지 잃어서 얘가 멈추는 거야, 서서히 제동력으로. 그런 원리야.
음.
자가 충전도 하고 내가 원할 땐 브레이크도 하고.
공대 새끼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와, 운동에너지, 전기에너지 진짜 오랜만에 들어봤다.
아니, 너를 위해서 그렇게 설명한 거야. 나 문과이면 그렇게 설명 안 하지. 그래서 이렇게 살짝 제동 걸리는 거 있잖아.
응,
물론 내가 끌 수 있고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데 난 오토로 해놔서 앞에 초음파 센서가 차량 거리를 계속 실시간으로 감지를 해서
오른쪽 첫 번째 차로요.
응, 응, 음.
가까워지면 알아서 제동을 좀 걸어줘. 그리고 갑자기 앞차가 급정지했다. 그럼 얘가 알아서 멈춰줘. 나 그래서 사고를 면한 것도 있어.
후 우회전입니다.
근데 고속도로에서는 진짜 손발 다 떼고 가, 그냥.
우리 아빠도 전기차 살까 말까 고민하더라고.
지금도 가보면, 아, 그럼 내 유튜브 구독하면 되겠다. 일단 진짜로, 진심으로.
<laughs> 졸라 웃기네. 아, 진짜 느낌 난다, 그래도. 확실히.
좀 막 큰 노래 일부러 틀어보면 좀 이 정도 되면
와, 좋은데? 야, 차 좋다.
좀 운전할 때 왜 크게 음악 듣는지 좀 알겠더라고.
와, 진짜.
왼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약 700m 앞 이정도 앞에서 좌회전입니다.
괜찮지?
나 심지어